안녕하세요. 웃자TV 김종희 원장입니다. 치아의 외형에 따라 여러가지 증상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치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증상을 보이는 것 중 오늘은 앞니 위아래가 과도하게 맞닿아 생긴 딥바이트, 즉 과개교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교합이 과도하게 물려 아랫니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윗니가 덮고 있는 증상을 과개교합이라고 합니다. 과개교합은 말 그대로 위 앞니가 적당하게 덮고 있어야 하지만 과도하게 덮고 있는 걸 말하는 건데요. 이러한 증상은 턱관절에도 악영향을 미치니 꼭 개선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의 교합은 어금니에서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어금니가 서로 반대로 틀어져 깊게 물리는 경우 과도하게 위 앞니가 아래를 덮을 수 있는데요. 또한 이갈이가 심해 어금니의 마모가 심한 경우 치열의 높낮이가 달라진 경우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금니가 서로 교차하여 물리는 교합으로 깊게 물려 윗니가 아랫니를 많이 덮고 있는 사례입니다. 치열의 평행 균형을 맞추기 위해 상악부터 교정을 시작하고 이미 깊게 물린 아래 치열을 위해 부가적인 교정장치 에이비피를 통해 아래 앞니에 교정장치를 부착할 공간이 만들어질 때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 후 아래 치열에 교정장치를 붙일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면 가장 중요한 어금니 교합의 정상화를 위해 반대로 엇갈려 있던 어금니를 올바르게 견인시켜 줍니다. 어금니 교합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면 전체 치열의 전반적인 leveling을 실시하며 윗니 치열을 후방으로 이동시키며 과개교합을 정상화시켜 주었습니다. 어떠신가요? 과개교합으로 턱이 짧아 보이는 모습이나 앞니로 음식을 깨물거나 끊어먹기 힘들었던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교정치료는 수많은 증상들이 존재하며 그에 따른 수많은 방법으로 치료를 해나갈 수 있습니다. 현재 어떠한 상태이고 어떠한 치료 방법으로 어떠한 목표까지 도출해낼지는 담당 의사의 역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반드시 꼼꼼하게 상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저는 치과에서 만나요. 여러분 바이! 안녕.